로라 모델을 만들 때 캡션 프롬프트에 트리거 워드를 입력하는 작업이 있습니다. 텍스트가 많으면 바꿔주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파이썬으로 맨 앞에 트리거 워드를 넣어주는 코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사용하려면 파이썬이 필요한데 다들 install 하셨을 거라 생각하겠습니다. 먼저 파이썬 코드는 화면 우측에 있는 내용과 같습니다. 바꿔줄 텍스트는 하나의 폴더에 있어야 합니다. 수정 전 프롬프트입니다. 명령 프롬프트 창에서 파이썬을 입력하고 코드를 드래그해 실행합니다. 삽입할 문구를 입력한 후 엔터를 칩니다. 텍스트가 있는 작업 폴더를 물어보면 폴더를 드래그해 경로를 입력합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은 인용 부호가 있으면 오류가 납니다. 부호를 지워주고 실행하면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. 텍스트 파일을 열어 첫 부분에 입력한 프롬프트가 있는지 확인합니다.